상쾌한 이 아침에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따라 성화되어가는 여러분께 하나님의 복이 함께 하시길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사야 이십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이 되겠는데, 여호와의 손이 유다와 이스라엘을 개입하시고 어찌 이끄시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도의 마음을 여시고 성령님께서 그 마음을 조명하시면 막혔던 담이 헐어지고 사람을 만나는 것에 용기도 생길 것이고 어려움에 처한 일이 쉽게 풀리고 두려운 마음이 사라질 것입니다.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손이 국가를 이끄시면, 민족을 이끄시게 되면 안 될 일도 잘 되게 되고 안전에 처하게 될 것이고 질서와 평화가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실제로 본문 십칠 절에 사막 같은 레바논이 기름진 밭으로 변화되고 기름진 밭이 숲으로 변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느 누구든 하나님께서 손을 들어 만지시고 이끄시기만 하면 십팔 절의 말씀처럼 닫혔던 귀를 열어 하나님 말씀을 듣게 될 것이고 어둠과 흑암에 쌓인 눈먼 사람이 눈을 떠서 보게 될 것입니다. 십구 절 말씀처럼 겸손한 사람이 주님 안에서 더없이 기뻐할 것이고 가난한 사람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위로를 받으실 것입니다. 그런데 이와는 반대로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간과한다면, 내방쳐 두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어느 누구든 부패하고 타락하게 될 것입니다. 사탄의 악한 계략에 빠져 사악한 인간이 되고 말 것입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죄, 죄를 뒤집어 씌워 고소고발이 남발합니다. 뇌물과 폭력이 난무하고 올무를 놓아 함정에 빠지게 하는 악한 사회가 됩니다. 정당한 이유 없이 권리를 박탈하는 자들이 난무합니다. 십오 절 십육 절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신원하지 않으므로 맘대로 계획하고 부끄러움 없이 패역한 행위를 일삼습니다. 아군인지 적군인지 분간도 못하고 아무에게나 손을 내밀어 도움을 요청합니다. 부모도 못 알아봅니다. 주인도 법도 모르는 아나무인이 됩니다. 결국에는 사지로 끌려가는 목숨을 포기한 체념한 사람처럼 되어버립니다. 모든 기회는 막히게 됩니다. 마지막 남은 물 한 모금까지도 마시지 못하고 땅에 쏟고 마는 꼴이 됩니다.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형벌은 하나님의 진노인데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심입니다. 간섭하지 않으심인데 이것이 최대의 진노이고 가장 큰 형벌이 됩니다. 하나님은 은밀한 중에 계십니다. 가장 가까이에서 비밀하게 계십니다. 우리가 계획하고 집행하는 모든 것에 대해 세밀하게 소수점까지 계산하십니다. 아주 낱낱이 구체적으로 의도를 파악하시고 결과를 예측하십니다. 그런데 이 시험을 통과하기만 하면, 기준에 납득되기만 하면 상상할 수 없는 축복을 주십니다. 평생 쓰고도 남을, 돕고도 나눠줘도 부족함이 없는 그 이상으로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본문으로 돌아가 지중해의 험난한 먹히고 먹히는 숨막히는 그 국제 정세 속에서 이사야는 전능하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 나아오라고 이스라엘 만방에 외치고 있습니다. 완악한 마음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철저히 회개할 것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을 말씀을 보면 야곱을 이스라엘로 개명해 주신 하나님께서 유다와 이스라엘을 신혼해 주실 것이며 축복해 주실 것을 예언합니다. 그러므로 이사야는 하나님이 거룩하신 것처럼 우리 민족도 죄를 떠나 거룩하여질 것을 주문하고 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을 두렵고 떨림으로 경외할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교사 여러분, 항상 함께 동행하기를 원하시고 우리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을 가장 풍성하고 복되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도 여러분과 함께 거룩한 동행이 이루어지시기를 원합니다. 아멘.